늦을 거란 상상 못해서.
E S F P.
되게 안 친해 보여.
쉐비가 뭐야?
셰비요? 찐이다. 또 먹으러 삼 차 가자. 이 박 삼 일이 너무 짧아가지고. 걸그룹 다이어트 너무 효과 많이 봤어. 후기가 올리브영, 순위가 나름 복근 같은 더 어떻게 좋게 만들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리따입니다. 여러분, 걸그룹 다이어트로 유명했던 그 콜레올로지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돼서 돌아왔습니다. 빨간통 다이어트 다들 아시죠? 저도 너무 효과 많이 봤어가지고 찐텐으로 소개드렸었잖아요. 제가 이 제품들과 함께한 지 꽤 오래됐거든요. 제 머리색이 그 사이에 몇 번이 바뀐지 모르겠어요. 진짜 저 스토리 아마 팔로우하고 계신 분들은 진짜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니 저 언니는 어떻게 저렇게 맨날 먹고 진짜 맨날 또 먹고 먹고 맛있는 데만 가고 맛집 탐방하는 사람처럼 저렇게 먹부림을 하는데 왜 살이 안 찌지? 왜 배가 홀쭉하지? 어떻게 모델 일을 할 수 있는 거지? 뭐 생각하셨죠 여러분? 민망하지만 제 입으로 말하기, 뭐 탈색을 염색을 많이 하는 만큼 집에서 홈 케어도 꼭 해주고 많이 먹는 만큼 당연히 여러분 먹기만 하면은, 저 육십오 킬로그램까지 갔던 사람이잖아요. 먹기만 하면 당연히 살이 찝니다 여러분. 저는 그만큼 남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뭐 볼 수도 있지만 챙겨 다니기도 하면서 그만큼 신경을 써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뭔지 오늘 보여드릴게요. 제가 진짜 대박인 이 두 제품 자세하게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제품들과 함께한 브이로그를 그것부터 보고 오시죠 여러분. 시작부터 우당탕탕. 원래 동이가 앉아있어야 되는데 동이가 지하철을 거꾸로 타가지고, 나는 내가 늦으면 내가 늦었지 동이가 늦을 거란 상상 못해서.
너, 너 늦을 줄 알았어.
어, 내가 늦을 줄 알았지. 근데 안 늦었지. 나 완전 빨리 하고 왔단 말이야. 동이가 늦어서 차라리 마음이 편해. <laughs> 동이야 천천히 와.
오히려.
어, 오히려 좋아. <laughs> 와, 역시 난 럭키 걸. 정말 행운을 몰고 다녀. <laughs> 나 무슨 게임 캐릭터 같아.
나 너무 싫어.
오늘 피부 화장 엄청 잘 먹은 것 같잖아요, 여러분? 오늘 그걸로 했어요. 어뮤즈 그 쿠션으로 했는데 새로운 비건 쿠션. 괜찮은데? 뜨지도 않고. 이제 남자친구가 가고 저는 부산 가서 완벽히 놀기 위해 작업을 조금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김동희! 말해보세요. 지각, <laughs> 지각하신 소감을.
그 다음부턴 지각하지 않겠습니다. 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laughs> 그럼 변명 따위.
아주 기세등등한 모습 보기 좋지 않네요.
아, 이거 진짜 괜찮다. 근데 깔끔하고. 진짜 깔끔하네. 지금 이제 센텀시티에 쇼핑하러 <laughs> 오자마자 짐 놓고 가고 있어요. 서로 이쁜 옷 골라주기로 했습니다. 아, 우리 무슨 백이민족이야? <laughs> 왜 이래?
근데 살은 약간
더 까매질 예정. 음,
화장 중에 제일 근데 엄청 크긴 하지.
신기하게 생겼다. 어.
이거 말고 저거 뭐야?
이거 말고? 아씨. <laughs> 저거 뭐, 저거 뭐.
봤는데 뭐 이상한 거 적고 있어.
저거. 아, 이거? 아, 맞네. 아, 야, 멋있게 나온다. 할리우드 같다, 할리우드. 너가 잘못된 거야? 바지가 잘못된 거야? <laughs>
그냥 모든 게 남자친구 없는 거 빼고.
빠삐코를 먹으며 해안을 거닐고 있어. 아, 움직인다.
근데 그것도 한 시간 반은
안나 힐링. 힐링. 어, 지 얼굴 너무 못생기게 나오네. 여러분, 쑥 쌌는데 진짜 너무 배불러요. 동이야, 이거 너 배부르면 이거 하나 먹어.
너 뭐 하는 거야?
이거 효소.
소화제 같은 거야?
어, 소화제. 유산균 들어있고 하는 거라서. 아, 이것도 먹어야 돼. 어리둥절.
저희는 아침에 인피니티 풀을 갔다 왔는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저희밖에 없고, 그리고 날씨도 따뜻해가지고 물도 안 차고, 근데 너무 해가 세서 <laughs> 눈을 못 뜨겠어 계속 막 이러고 해가지고 한 이십 분 했나? 이십 분 하고 바로 들어왔는데, 딱 일단 딱 정해진 거는 세 시쯤에 스카이캡슐이란 걸 타고, 그전에는 여기 부산 사는 친한 오빠를 만나가지고 밥을 먹고 저녁에 조개구이를 먹고 해운대 포차인가? 거기에 가보려고 합니다. 너무 짧아요. 이박 삼 일이 벌써 내일이면 돌아가요. 오늘은 좀 깨끗한 느낌으로. 완성.
어, 어, 뭐야, 찍어?
왜 이렇게 하얘진 것 같아?
<laughs> 오빠 원래 하였어.
아, 나, 나 선크림 발라서 그런가?
원래 하였어. 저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
베러피.
이걸로 찍어야겠다.
뭐야, 폰폰을 몇 개를 들고 다니는 거야?
나 이거 잘 나오는 폰.
오.
잘 나오지? 잘 나오지 않아? 이거 색깔 좀?
어,
옛날 아이폰. <laughs> 아, 너무 잘 나오려다 보니 뭐 얼굴 작아 보려고.
잘 나오네.
어색하다.
잘 나오지? 이거 되게 잘 나오잖아? 옛날, 옛날 아이폰?
몇이야, 이거?
엑스에스.
오. 아니, 내가 이거 몇 개 좀 추려봤거든?
어. 어. 오빠 J야? 오빠 뭐야? 나 엠비티아이 궁금해.
여기서
난, 나는, 난 P거든? 근데 P끼리 있으면 J야.
아.
내가, 내가 J야.
아, 그럼 오늘 J네.
아, 파워 J다, 파워 J다.
그러니까, 너네 딱, 딱 보니까, 나, 나 둘 다 엠비티아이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우리 배신다.
맞춰봐.
어, 우리 모르나?
나 맞춰.
어, 맞아.
나 맞추기 쉽지 않을 수.
어, 다 얼굴 벗고 있어.
이에스티피 아니면 이에스에프피.
아, 안 친하네.
에, N은 아니야, N은 아니야.
<laughs> 나 생각 없어 보여?
아?
나 파워 N이야. 막 한 팔십 퍼센트, 팔십, 구십
파워 N이야? 미안해.
N가
N인데?
아, 그래?
어.
현실적이야.
아니, 그러니까 아, N, 나는 이런 약간 돌직구 잘 던지는 스타일로 좀 생각했는데 S면 좀 돌직구 잘 던지잖아.
나 돌직구 오빠, 아, 오빠한테, 어, 나
못 던져?
그거는 T랑 F고, 그게 T랑 F.
개잘, T랑 F. 아니, 잘못하네.
아니야, 나 성격이 변했나 보다, 네가. 아니야?
아, 그럴 수도 있어. 내가 오빠 맞출게.
나 맞춰봐. 난 좀 쉬워.
E, N, 무조건 N이고.
음. 음.
이엔티피.
아니야, 오빠 완전 F지. 무슨 T야.
나 완전 F야, 완전 F.
오빠 한 F 백 퍼센트 나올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아, 내가 어.
E N, F P.
맞아, 맞아, 맞아.
엔에프피야.
어.
나 잘 알지? 내가 막상.
아, 왜냐면 약간 알았어, 알았어.
내 앞에서 깝치지 마.
갑자기?
나 석사로 다 강등할게. 아니, 밥, 밥부터 정하자.
운동잼. 캐리어 끌어준 오빠. 운동잼. <laughs> 오빠 되게 근데 좋아 보이는데? 왜 이렇게 해맑아졌어, 오빠?
뭐가? 아니, 반가워서, 반가워서.
부산이 잘 맞나 봐.
아, 근데 부산 좋아.
아, 근데 어제 나랑 동이랑 계속 말한 게 부산 살면서 좋을 것 같다고, 상현 오빠 부럽다고 막 그랬거든.
음. 돈 많으면 진짜 서울보다 서울만큼 좋은 것 같아. 돈 많으면.
음... 음, 광안 밀면 오빠가 맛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쪽 근처에 조개구이가 좀 몰려있어. 그러니까 자, 자, 살짝 알려줄게.
맛있긴 하다. 근데 매워. 그렇지 않아?
이거 빌려줄까? 이거 부산에서 이거 다 십 퍼센트인데.
우와!
십 퍼센트 할인.
그거 언제 줘?
모든 거 다, 모든 거 다 십 퍼센트 할인.
<laughs> 진짜? 모든 게?
내, 어, 캐시백, 캐시백.
아, 오빠
그러니까 만약에 뭐 오십만 원 결제하면은 나는 오만 원 다시 주고 나한테 너네가 사십오만 원 보내주면 되잖아.
오만 원을 다시 줘? <gasps> 대박이다. 우와, 너무 좋아. 오빠 오늘 만나길 잘했다. <laughs>
이거 갖다 줘야 되려면은 어떻게 갖다 줘?
어떻게 갖다 줘?
그니까.
내일 오빠 부산역으로 와.
아니면은 하고 찢어버려. 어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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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재발급 받게?
재활 받으면 되잖아.
어, 좋아.
에이, 그래도, 그래도.
좋아, 좋아. 앞뒤로 해봐봐.
진짜. 근데 이거 뭐 십 분만 하면 될 것 같기도 해. 침만
아침, 아.
이렇게
좀 뚫려있는데, 여기는? 바다가 좀 보이긴 해. 어, 바다가 좀 보이긴 해.
거기보단 낫다. 어, 나 여기가 오히려 오션뷰네.
그러니까 괜찮은데?
응.
여기 괜찮네. 두둥뚱 두둥.
우리 되게 안 친해 보여.
처음 만난 사람 아니야? 소개팅, 소개팅한 사람?
출입문 닫겠습니다. 조심들 하시고요. 그런데 코로나 상황이 좀 좋지가 않아서 좀 걱정이 좀 앞섭니다만 여태까지 잘해오셨는데 별일이야 있겠습니까? 우리 사람들 많은 우리 해변열차 같은 경우에.
두 손 꼭. 더워 죽겠지만. 아, 귀여워. 안녕. 삥 꽂은 거야? 그 눈썹이야.
아유, 그럼 덤
어, 목걸이로 됐네?
뭐지? 귀엽게 드릴게요.
귀엽다. 헐, 이런 것도 있어. 하리보. <laughs> 하다가 툭. 빨간색이 마음에 들어?
그냥 이 팔찌 색깔 자체가 예뻐. 좀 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쁘다.
어, 우리 잘 고른 것 같아. 이렇게 하고 너 꽃팔찌랑 해. 세트네.
그래.
아, 뭐야.
너무 관종 같아.
흰색?
잘 나왔어.
오, 귀여워. 마음에 들어. 확실히 이게 색깔이 밝아서 잘 난다. 예뻐, 예뻐.
너무 귀여워. 아, 나 이 꽃 너무 귀여운데?
어, 너무 귀여워.
그치?
<laughs> 행복 기분 좋아졌어.
기분 좋아.
<laughs> 귀여워. 좋아, 좋아.
가서 이거
좋아. 야, 뭔가 이런 데 있을 것 같아, 옷가게 가다가.
그치?
어. 뭐야? 귀여워.
다 공사 중에. 예쁘다. 완전 옛날. 진짜 이게 힐링인가. 맨날 차고 다니기 약속. 먼저 빼면 밥 사기? 비싼 밥 사기. 진짜 와.
치즈를 여기다 올려야지.
어, 여기다가 여기다가 치즈를. 저게 맞나? <laughs> 미쳤다 진짜.
포장마차 손
별론가 봐.
거기서 뭐 물긴데요?
그냥 거기 뭔가 괜찮다 해가지고 이 차로 갈 만한데 혹시 있을까요?
이 차로 셉 있지?
캡이에요?
어?
네?
셉 있다고.
셉이요?
억수로 많다 이 말이죠.
아, 좀 시원하면서 부산에만 있으면서 맛있고 분위기 좋은데요.
맛있고 분위기 좋은데.
네. 포장마차촌은 별로예요?
어?
거기 포장마차촌 별로예요?
거기서 뭐 물긴데 그래?
해산물 파는 거요.
해산물 파는 거.
네.
아, 그럼 그거 가지 마이소.
아, 진짜요?
어, 포장마차에서 무슨 해산물을 먹는단 말입니까?
<laughs> 그럼 어디 가야 돼요?
예?
어디 가야 돼요?
포장마차 손은 가지 마이소.
어, 그래요? 어.
나는 적극 반대입니다. 왜 그러냐면 랍스타 하나에 십몇만 원씩 하는 거.
어. 아, 약간 그런 바가지를 엄청 씌우는가 보네요.
어. 그 내가 볼 적에는 더럽다고 정신 가지고 있는 장사들은 내려쳐야 된다.
어. <laughs> 어.
해운대 시장 아십니까?
아니요.
몰라요.
네. 거기 가볼래, 그러면?
따로
어디 어디?
엄청 달아. 뭐야, 그림이야? 우와. 우와, 대박. <laughs> 와, 근데 진짜 잘한다. 진짜 잘하신다. 서현역, 서현역 아저씨랑 급이 다른데? <laughs> 와, 씨.
서현역 아저씨 어디까지 하는?
그냥 위에 올라가시겨. 와, 술 다 깼어, 나 지금. 대선이 더, 그게 도수가 적나? 높아?
나 부산 술.
아, 부산술? 찐이다. 한 개 맞아요? 아, 진짜요? 아, 어쩐지. <laughs> 어쩐지. 아니, 이게 한 개일 리가 없잖아. <laughs> 맨발로 걷자. 에이.
기분 좋아. 좋은데?
모두 다 거짓말 같아 믿을 수 없잖아.
내 손 잡아줄래요? Marry me. 아, 날씨 최고. 최고. 여기서 살고 싶다, 그치? 진짜. 너무 좋아. 나 배 훅 꺼졌어. 또 먹으러 삼 차 가자. 먹부림. 와. 아, 유튜브였네? 일단 자기 전에 이걸 꼭 챙, 이걸 또 챙겨 먹어야죠. 아, 근데 이박 삼일이 너무 짧아가지고 지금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서울 가지 않고 하루 더 있을까 했는데 할 게 많아서 서울을 빨리 돌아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갈, 가려고 합니다. 오늘도 자기 전에 두 알. 여러분, 그럼 저희는 이제 잘게요. 안녕. 옛날부터 제가 추천드렸던 그 콜레올로지가 이번에 업그레이드돼서 콜레올로지 컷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대박 사건. 주 원료가 기존의 콜레우스 포스콜리였잖아요. 거기서 카테킨으로 변경이 되었는데요. 유명해서 다들 아시죠? 카테킨은 체지방 감소를 도와주고 항산화, 콜레스테롤 개선까지 갖췄다고 합니다. 또 추가로 새롭게 추가된 원료가 있는데 홍경천이라고 해서 뭐 이건 뭐지? 사람 이름이지? 사람 이름인가? 홍경천은 피로를 개선시켜주고 몸을 이완시켜줘가지고 감태처럼 편한 숙면에 정말 좋다. 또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개선, 에너지 생성 등등 무려 칠 중 기능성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전 두 알, 그냥 하루에 딱 한 번 잠도 푹 자고 몸도 더 가볍게 잠이 잘 자요, 여러분. 건강이 좋아지거든요. 저도 요즘에 조금 수면 패턴이 엉망이 되고 잠을 못 잤더니 진짜 피로도가 말이 아니더라고요. 꿀잠을 도와줄 아이예요. 원래 잠을 더 잘 자야 자는 동안 체지방 분해도 돼서 다이어트에 더 효과적이거든요. 콜레올로지 컷 같은 경우는
내장 지방 감소, 피하 지방 감소, 허리둘레 감소, 체중 감소, 체지방 감소까지.
쉽게 말해서 그냥 건강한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게 도와준다는 스트레스 호르몬 감소도 돼가지고 다이어트 하면서 워낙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으실 일도 많잖아요. 그런 부분에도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다이어트도 하고 스트레스도 풀고 예뻐지고 일석삼조. 올리브영 진짜 품절 대란템이었어가지고 올리브영 일 등 다이어트 건강기능식품으로 제가 진짜로 예쁜 몸매 유지할 때 막 버닝올로지도 진짜 급하게 다이어트 할 때 막 도움 많이 받고 콜레올로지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았었는데 더 업그레이드 돼서 나왔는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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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에요. 건강기능식품 중에 손을 꼽을 정도로 좋은 제품이지 않나. 품절 대란이 너무 자주 오는 템이라서 무조건 쟁여놓으셔야 되고, 저도 쟁여놓고 필요할 때마다 꾸준히 먹으면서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부끄럽지만 진짜 운동을 안 하거든요. 걷기 운동이 다인 것 같아요. 근데도 여러분 보시면 나름 복근 같은 이런 모양새도 보입니다. 매일매일 운동 안 하는데도 이런 라인 잡기가 정말 힘든 거 아시죠, 여러분? 콜레올로지 컷이 진짜 이쁜 허리 라인 만드는 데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이게 단기간뿐만 아니라 장기간으로 이제 몸매 유지하기에도, 얼마 전에도 약간 크롭티 촬영도 있었거든요, 중간에. <laughs> 그, 그 조금 덜 민망했다는, 뭔가 이렇게 아주 자신 있게 포즈도 취하고. 건강기능식품은 이 주 이상 꼭 드셔야 되는 거 아시죠? 꾸준히 드셔야 돼요. 운동도 같이 병행해주시면 두 배로, 세 배로 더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진짜 운동을 막 미친 듯이 하라는 게 아니라 정말 하루에 한 시간 아니 뭐 삼십 분이라도 동네 산책하면서 꾸준히, 모든 꾸준함이 진짜 어렵지만 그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게 매일 해주면서 자기 전에 콜레올로지 컷 두 알 먹어주면은 확실히 이게 군살이 정리되는 거를, 속이 엄청 가벼워지다 보니까 훨씬 활동하기가 부담이 없고 군살 정리가 되니까 이 눈바디도 진짜 예쁘게 정리가 돼요. 이보다 더 올라운더 건강기능식품이 있을 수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고 많은 사람들이 찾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후기 자체도 너무너무 탄탄한 제품이고, 진짜 살 빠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을 정말 먼저 생각하는 굉장히 믿음직스러운 브랜드거든요. 거기서 각 잡고 만든 제품이라서 진짜 이만한 게 없어요. 허리 라인도 무엇보다 예쁘게 잡히고 까먹지 않게 침대 옆에 이렇게 냅두고 그것만 챙겨 먹어주면 끝입니다. 얼마나 건강하고 또 길게 빼줄 수 있냐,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는데, 저는 제가 진짜 산 증인이잖아요. 진짜 없어서 못 구하는데 드디어 재고가 풀려가지고 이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올리브영 진짜 다이어트 제품 많잖아요, 여러분. 그중에 일 위 하기가 진짜 쉽지 않거든요. 막 후기 찾아보시면 막 이런 말도 되게 많아요. 없으면 불안하다. 이제 무조건 집에 쟁여놔야 된다. 건강한 식물성 건강기능식품은 처음에 드셨을 때는 너무 화장실 몸에 적응하느라고 설사를 좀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화장실에 너무 자주 가실 수 있긴 한데, 그건 이제 꾸준히 드시면은 아주 자연스럽게 개선이 되고, 그게 독소 배출하느라 그런 거래요, 여러분. 그동안 몸에 쌓아왔던. 그래서 그냥 그렇게 약간 <laughs> 화장실을 자주 가는 현상을 조금 지나시면은 허리 라인 싹 들어가고 몸이 적응이 돼서 변비도 없어지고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확 드실 겁니다. 이거랑 같이 또 푸드올리지에서 신제품으로 나온 제품이 있어요. 제가 효소 꼭꼭 챙겨 먹잖아요. 짜잔! 정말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고 개운해지고 귀여운 이 파인올로지 같은 경우는 타사 제품들에 비해서 이 함량을 정말 높인 제품인데, 여기 보시면은 효소 식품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여기 보이실까요? 식약처에서 만들어 놓은 그 기준에 따라서 만들어야지만 효소 식품, 이 네 글자, 겨우 네 글자인데 이거를 적으려면 진짜 까다롭게 이렇게 당당하게 효소식품 적혀있는 파인올로지고, 효소가 뭔지 아세요? 효소가 왜 필요할까요? 효소는 우리 몸 전체의 건강 증진, 체력 유지, 체질 개선, 영양 보급 등등 모든 인체기관의 그 반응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만들어주는 아주 중요한 그런 단백질 촉매입니다. 그러면 그런 효소가 들어있는 이 파인올로지, 그럼 우리 몸에 왜 필요할까요? 우리 몸에는 두 가지 효소가 있어요. 첫 번째는 소화효소, 이제 소화 활동을 도와주는 효소가 있고, 두 번째는 대사효소, 생명 활동을 이제 도와주는 효소가 있는데, 만약에 이제 소화 효소가 부족하다고 하면 생명 활동을 하는 이 대사 효소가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잠깐 제쳐두고 너무 착하게 친구인 소화 효소가 하는 일을 대신하게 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도와주게 돼요. 이런 일들이 반복되다 보면 소화도 안 되고 또 신진대사도 원활하지 않게 되겠죠. 자주 체하시고 막 더부룩하신 분들 있으시죠? 장내에 가스가 많이 차가지고 방구를 막 자주 끼시는 분들, 그러신 분들은 소화효소가 부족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여러분? 그 소화효소를 파인올로지가 아주 꽉꽉 채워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우리에게 이 파인올로지가 필요한 거예요. 소화제 내성이 생기신 분들에게는 더욱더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제 체내의 효소량이 줄어들게 된대요. 우리 지금 현대인의 이 식습관 자체가 뭔가 효소를 마구마구 섭취할 수 있는 자연식, 즉 채소를 먹는 것보다는 동물성 단백질, 그러니까 고기 같은 거나 인스턴트를 많이 먹잖아요. 효소 섭취는 적고 또 효소의 사용량은 많아지고 식습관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효소 부족 현상에 처해 있습니다. 부산 브이로그 보고 오셨죠, 여러분? 부산에 가서도 진짜 소화가 안 돼서, 정말 찐으로 소화가 안 돼서 제 친한 동생이랑 같이 막 효소를 <laughs> 마구마구, 정말 놀랍게도 이거 먹고 나서 진짜 소화가 너무 잘 돼서 다음날 바로 개운해지고 두 번째 날은 아예 이 효소를 먹고 시작을 했습니다. 파인올로지 같은 경우는 세 가지 효소를 한 번에 모두 다 담았는데, 이 세 가지 효소가 각각 탄수화물 분해, 단백질 분해, 그리고 지방 분해를 도와줍니다. 모두 들어있어요. 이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지방을 분해하는 그 효소가 다른 제품들에는 진짜 잘 없는 효소거든요. 효소를 고르실 때 중요한 게 제대로 된 효소를 고르는 방법. 두둔. 일단 역가 수치라는 걸 보셔야 되는데, 일단 단어만 어려울 뿐이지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효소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역가 수치라는 거예요. 역가라는 게 효소가 분해할 수 있는 그 활성도를 나타낸 수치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효소가 우리 몸에 들어와서 일을 잘할 수 있냐, 그거를 나타낸 수치를 이제 역가 수치라고 부른다고 보면 되는데, 근데 또 이 역가 수치가 무조건적으로 마구마구 높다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너무 높게 되면은 이게 위에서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막 위가 뚫릴 수도 있고 그런 위험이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역가 수치가 근데 너무 낮으면 당연히 그 음식물은 너무너무 분해가 안 되겠죠? 먹으나 마나겠죠. 한국식품연구원에서 딱 적정 역가 수치 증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 파인올로지에는 단백질 분해 요소인 브로멜라인까지 들어있는데 단백질 소화도 또 추가로 객담이라는 거 제거에도 효과적이래요. 오늘 좀 제가 어려운 단어를 많이 말하는데 그만큼 정말 전문적이고 뭔가 우리 몸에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좋다는 얘기거든요. 운동하려고 단백질 드시는 분들 있죠. 단백질도 분해가 일단 잘 돼야 흡수를 우리가 하고 우리 몸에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닭지지 드시는 분들 어, 옆에 있으시다면 이거 꼭 선물로 주세요, 여러분. 효소 고르는 방법 두 번째. 두둔 활성 온도와 피에이치 산도 이거를 체크하셔야 되는데 효소는 특정 온도 그리고 특정 피에이치 산도가 갖춰졌을 때 활성화가 된대요. 그러니까 그게 안 맞으면 사실 먹어봤자 애가 작용을 못하는 거죠. 그 활성 온도와 피에이치 산도까지 최적화 체크가 완료된 제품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효소뿐만 아니라 유산균까지 챙겼어요. 그 유명한 사 세대 포스트바이오틱스 유산균 그리고 피티더스 유산균까지 함유를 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서 끝이 아니라 제가 말하면서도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이걸 다 영상에 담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김치 유산균, 체지방 감소 유산균, 질 유래 유산균까지 이 세 가지 유산균을 단 한 포에 모두 담았습니다.
정말 올인원 효소라고 보시면 되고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는 탄단지 삼중 분해까지. 아니 여기서 솔직히 여러분 더 어떻게 좋게 만들어요? <laughs> 전 이거 공부하고 설명하면서도 놀라운 것 같아요. 이거 다 넣은 생각 하신 것 자체가 전 대단한 것 같아요. 그냥 이거는 들어본 건 다 <laughs> 들어있는 것 같아요. 뻔한 곡물 맛이 아니라 이름이 뭐예요, 여러분? 색깔도 뭐예요? 파인애플 맛까지 나서 국내산 곡물로만 채워졌는데 곡물에 파인애플까지 더해서 상큼한 맛까지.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하나만 더 말할게요, 여러분. 초저분자 콜라겐. 피부 좋아진다 콜라겐 많은 게 없잖아요. 근데 초저분자, 미백에 좋은 글루타치온까지. 그냥 이거 하나만 먹으면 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네, 여러분 정말 이 길고 긴 저 설명하면서도 너무 길어가지고 근데 이걸 알고 먹으면 더욱 좋잖아요. 화장품도 그렇지만 하나하나 잘 알아야 된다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 조금 지루하실 수도 있으실 수 있지만 제가 하, 정말 열심히 설명드렸습니다. 저의 그 미친 듯이 먹는 부산 브이로그들 오늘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면서 이거 먹으면서 끝낼까요, 여러분? 이거 먹고 그 다음 이거 두 알까지 먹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냥 딱 어떤 맛이냐면요, 고소한 곡물 맛에 파인애플 한 조각 띡 넣은 맛. 이것도 두 알 먹어줄게요. 효소에 이게 먹으면 먹을수록 중독되는 맛이거든요. 진짜 많이 보내주셨는데 너무 열심히 온 가족이 그리고 다 먹어서 밑바닥을 보이고 있어요. 저도 다 먹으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laughs> 가까운 올리브영 가서 무조건 사고 쟁여둘 예정이거든요. 다이어트 조금 더 빠르게 건강하게 하시고 싶으시다면 이 파인올로지 효소랑 콜레올로지 컷 같이 드셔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이제 자보러 가볼게요.
네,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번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